야, 친구들 안녕?
네.
한번 하고 다시 팝시다 그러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이 새끼 봐봐. 들었나 보다.
야야, 나봐, 호무새 나와봐. 기다려봐. 얘부터 좀 치우게. 아! 호무새, 나는 좀, 잠깐. 됐어, 됐어, 됐어. 갖다 던져. 호무새 갖다 던져. 얍주머니! 일로 오세요! 오케이, 잡았다.
야, 내가 너 살려줬다. 야, 내가 너 살려줬다.
내 거야, 내 거야.
야, 너 살려줬다.
아, 죽어라, 얍주마!
나 너 안 죽이고 그냥 갔다고야.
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야, 아, 아,
나이스.
아, 아,
호무새 나이스, 호무새 나이스.
아, 아.
와, 갈렸다.
뭐야? 너 알았어. 너 죽었어 너.
구하렀어, 호무새 구하렀어. 오케이, 구했어, 구했어, 구했어. 이 녀석을 어떻게 요리해줄까? 와!
하! 동반자살.
아야야야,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다.
압도적으로 많은데 지금?
아, 요 맵 내 주map이네.
아, 다섯 명이서 하면 재미없어.
여기 국민map 아니야, 여기가?
이러지 마, 나 숨어 있어야겠다. 안 보여, 안 보여. 사기 자리, 사기 자리. 잠깐, 잠깐. 나가! 나는 살 거야, 나는 살 거야, 나는 살 거야! 아,
<laughs> 어!
아, 한 입 한번 해보려다 죽었네.
지금 다 들어오지 않았나? 다 들어왔잖아 지금.
치킨쿤님 어딨어? 아, 죽으셨나?
저 죽었어요. 저 지금 한 입 먹으려다 죽었어요.
깔!
<laughs> 나도깨비래 씨.
와, 개 잘 던진다.
치마 입고 있는데.
아!
<laughs> 나도깨비래 씨. 오, 존나 세. 오!
오! 여고생, 여고생, 여고생.
<laughs> 개 잘해.
나도깨비 개 오!
여고생 개 잘해. 봐주세요. 봐주세요.
오!
됐다, 됐다. 야!
봤어. 어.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야! 야! 야!
<laughs> 나도깨비 개뚜까 맞는다.
들어요, 들어요.
나가. 어? 올라가, 올라가. 됐어.
나이스.
좆됐다. 좆됐다.
근데 벌떡 일어나더니 올라오는 거 아닙니까?
제사 지내겠습니다.
성구가 살려줘.
<laughs>
뒤져 울었어.
뭐야, 뭐야.
오, 똥가 엄청 살아있었어.
뭐야?
<laughs>
존나 야비 쓰시네? 어?
썸님 일로 와요, 빨리.
야비 존나 쓰시네?
아, 나도 아까 그냥 저러고 있을 거야.
아하하하하.
아, 존나 약한 거 봐. 계속 맞아야지, 진짜. 저
아니, 나 왜 안 일어나?
국수를 때려, 국수를.
어!
저게 문제예요.
어, 뭐야? 이거 왜 안 일어나?
죽여버려.
과연 똥과 오줌은 살아낼 수 있을 것인가?
아니, 잠깐만.
<laughs> 야, 저 뭐야.
근데 허리 흔드는 거 봐.
야, 저 허리 돌림 봐. 야, 저 허리 움직이는 거 봐, 저거.
<laughs>
아, 잠깐만.
물에 빠져도 허리만 타네, 저거.
일어났다.
<laughs>
살아있어. 아직 살아있어.
뭐야. 와, 저 봐, 저 봐. 저 허리 봐봐, 저거.
아니, 큰일 났다, 이거 큰일 났다, 이거.
와, 이겼어. 야, 허리 돌림 오졌다.
결국에 또, 거저 먹네, 또. 어? 저봐, 저봐, 저봐.
이거 어떻게든 피해야 된다.
이거 오반데. 아, 이메 메바 쇼반데.
아, 꺼져봐요.
나이스.
제발. 아니.
나이스. 뭐야? 방금 얍얍이야?
하면 안 된다고, 조쌈님. 저 옆에 봐봐, 쟤네 다 너무 카피하라고.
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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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밀지마. 밀지마, 밀지마, 밀지마. 나이스, 나이스.
저봐, 아유, 씨.
좋았어, 좋았어.
앞에 누워있어야 된다고.
오!
안 돼, 안 돼.
들어! 들어! 던져!
뭐야.
오케이! 좋았어!
점프 뛰어서 그 사이로 뛰었어. 간판 그 점프 사이로 뛰었어.
좋아!